비비큐에서 출시한 신메뉴 한입 등갈비 후기들을 보면 제가 느낀 것과 마찬가지로 맛은 있지만 양이 적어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말이 많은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등갈비를 튀겼으니 맛이야 말이 필요 없는데 우리는 또 양이 적으면 서운하잖아요. 백수저 비비큐 대악마로 흙수저 방구석 유튜버 육대디가 비비큐보다 더 맛있고 양도 넘치게 등갈비 튀김 도전해보았습니다. 등갈비 튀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등갈비입니다. 코스트코에서 명절 전이라 한동 냉장은 다 팔려고 미국산 냉동만 남아서 어쩔 수 없이 구매하였는데요. 냉동이라도 잡내 제거만 잘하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실버 스킨은 아주 간단하게 젓가락으로 틈 사이를 넣어서 뜯어내면은 이렇게 쉽게 뜯겨나갑니다. 한쪽에 살이 많이 붙어있게끔 한쪽 뼈 끝으로 등갈비들을 커팅해줍니다. 잡내 제거를 위해 찬물에 최소 삼십 분 이상 고기를 담궈서 핏물을 빼줍니다. 냉동이다 보니 잡내를 확실하게 없애기 위해 핏물을 제거한 등갈비를 끓는 물에 살짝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뜨거우니까 하나씩 조심스럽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잡내 제거를 위해 맛술을 넣어서 아주 살짝 물이 다시 끓을 정도로만 데쳐줍니다. 살짝 데쳐도 이렇게 불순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물을 버리고 깨끗하게 등갈비를 씻어주면 잡내 제거 완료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튀김옷을 만들 텐데요. 튀김가루나 밀가루 사용 없이 오직 물과 감자 전분만 사용하겠습니다. 전분과 물은 일 대 이 비율로 섞어줍니다. 전분이 바로 뭉쳐서 잘 안 섞이기 때문에 손으로 잘 뜯어내듯이 섞어줍니다. 잘 섞이면 전분이 다시 가라앉을 때까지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두는데요. 이 작업은 고기 핏물을 뺄 때 하면 시간도 아끼고 좋습니다. 그 사이에 고기에 밑간을 해줄 텐데요. 맛소금과 후추로 아주 간단하게만 밑간을 해줍니다. 제가 양념은 따로 할 거라 간은 아주 살짝만 해주시면 됩니다. 삼십 분 후 물과 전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위에 깨끗한 물은 살짝 버리고 이 정도 자작하게 남겨서 다시 반죽을 뜯어내듯이 잘 섞어주면 너무 묽죠? 실패입니다. 다시 가라앉게 시간을 또 날려봅니다. 물을 더 빼야 되네요. 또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물을 거의 다 버렸죠? 이 정도만 남겨야 되더라고요. 반죽을 다시 잘 섞어주면서 이렇게 머드처럼 농도가 나오면 성공입니다. 너무 안 섞이면 물을 조금씩 추가해도 됩니다. 등갈비에 반죽을 잘 입혀주고 튀김옷이 계속 가라앉다 보니 튀기기 전에 한 번씩만 다시 버무려주세요. 튀김 온도는 백육십에서 백칠십 정도로 해서 튀겨주시면 되는데요. 처음 육 분 튀기고 육 분 레스팅, 추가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다시 튀길 예정입니다. 속까지 익히고 겉은 바삭하게 색이 나려면 한 번에 튀기기보다는 이렇게 레스팅 시간을 주면서 두 번 튀기는 게 좋습니다. 이 찹쌀탕수육 같은 비주얼 보이시나요? 이 비주얼만 봐도 이 요리 완전 성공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바삭하고 맛깔스럽게 튀겨져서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요. 저는 두 가지 맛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하나는 양꼬치 시즈닝에 버무릴 텐데요. 간을 살짝만 해서 이렇게 많이 버무려도 전혀 짜지 않기 때문에 걱정 없이 팍팍 버무려줍니다.
추가된 한 가지 맛은 간장 베이스를 한 강정 스타일로 만들 텐데요. 이게 아주 이 요리의 킥입니다. 약간 갈비맛 스타일 양념인데 이거 비비큐가 이거 보고 빨리 추가해서 출시해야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양념은 꼭 해보세요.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양념을 잘 버무려주면 육대디표 등갈비 튀김 완성입니다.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to feel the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맥주 한 잔 따르고 시작할게요. 와, 너무 힘드네. 맥주 잘못 따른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오늘 제가 세 가지 맛을 준비하려고 했거든요. 기본 아무것도 양념하지 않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양꼬치 소스에 버무린 거, 그 다음에 강정 스타일로 한 거, 세 가지 맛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와이프랑 아이가 맛있어 보인다고 배고프다고 그래서 아무 양념하지 않은 걸 가져갔어요. 양꼬치 소스에 버무린 등갈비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음, 와, 양꼬치 소스가 생각보다 간이 세지 않아서 이렇게 버무려져 있어도 짜지 않아요, 절대. 음, 너무 맛있어. 이 바삭함이 백종원 셰프님의 반죽 스타일을 따라했는데, 와, 제가 그냥 단순히 전분가루를 묻힌 게 아니라 전분물을 만들어가지고 묻혀서 튀겼잖아요. 전분가루에 묻혀서 하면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아마 과정이. 영상 속에서 보셨겠지만 전분물로 한 거 정말 고생 많았거든요. 튀길 때도 어렵고. 근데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레벨이 달라요. Another level이에요, 이건. 와, 이번에는 강정 스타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맛이 없기가 어려운데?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데? 와, 와, 이게 제대로. 음. 비비큐에서 그냥 등갈비 말고 이거 팔아야겠는데? 이거 팔면은 대박이에요, 이거. 예전에 양념갈비 맛이 나는 치킨이 나오는 영화가 있었잖아요. 약간 그 느낌이에요. 양념갈비 맛이 나요, 이거. 와. 음. 음. 같은 등갈비로 튀긴 음식인데 이거는 중식 먹는 느낌이고 한식 먹는 느낌이에요. 튀김 요리가 집에서 해먹기에는 많은 부담이 있는 요리인 건 맞는데요. 시켜먹는 요리보다 훨씬 더 맛있다고 제가 자신있게 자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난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음지에서 항상 응원해주시는 소수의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음.